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제네시스 G80 RG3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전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G80은 순정 무드램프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부위 자체가 약간 한정적이어서 다소 아쉬운 느낌을 연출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확장돼서 ambient light 시공을 진행하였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글로우 RGB 에어 저희 신제품 제품으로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G80 자체는 이제 비노출 방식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몰딩, 전용 몰딩으로 비노출 방식과 동일한 간접 조명 방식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몰딩으로 시공을 진행하였고요. 몰딩 자체는 이제 차량의 이 형상에 맞게끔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 없이 깔끔한 연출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RGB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bient 설치된 곳에 다 무배선 타입으로 ambient가 진행이 되고요. 예전에는 무조건 도어에서 차량 실내로 배선이 넘어와야 됐지만 RGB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 각각 도어에 전용 컨트롤러 설치돼서 블루투스 통신 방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배선이 넘어오는 작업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차량을 정비한다든가 사고가 났을 때 이쪽 도어를 뜯어야 될 때 크게 불편함 없이 탈착을 할 수가 있고요. ambient 시동을 걸게 되면은 시동 걸면 전용 스타트 세리머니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 켜지게 됩니다. 뒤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이렇게 ambient가 켜지면서 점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온도를 올리면은 레드로 동작하고 공조기의 온도를 내리면 블루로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후진기어 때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은 ambient는 잠깐 꺼지게 됩니다. 주차할 때 아무래도 미러를 봐야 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조명이 꺼졌을 때는 조금 더 주차하기 편하게 저희가 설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깜빡 켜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켜면 우측 도어가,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도어가 반응을 해줍니다. 그리고 라이트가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드라이브를 넣게 되면은 ambient가 계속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차량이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지금 차량이 스텔스 모드라는 뜻을 알려주고 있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라이트를 다시 점등을 하게 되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ambient light가 점등이 되고요. 이렇게 이제 글로우 RGB 에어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멋만 생각한 게 아니라 차량의 안전성에도 많이 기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이제 내 차량의 상태를 빠르게 파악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에서 음성명령 버튼 누르면은 센터 fascia가 다른 색상으로 바뀝니다. 음성명령을 입력하게 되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순정 연동해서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똑같이 모니터 화면에서 ambient 조작이 가능합니다. 똑같이 모니터 화면에서 색상을 바꾸면 ambient 색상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글로우 RGB 에어 같은 경우에는 전용 컨트롤러가 따로 달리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도 ambient 조작이 가능합니다. 저희 메인 어플 화면이고요. 여기 기능 선택 들어가게 되면은 순정 연동 싱글로 체크되어 있으면은 순정 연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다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 핸드폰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multicolor를 체크해 놓거나 뭐 ten cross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색상이 자동으로 바뀌는 모드 동작으로 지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댄스 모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왼쪽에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거는 지금 사용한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깜빡이 색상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깜빡이 이렇게 켜둔 상태에서 레드 동작하는데 여기서 네모칸 눌러서 초록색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색상 변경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 multicolor를 체크해 놓은 다음에 뒤로 가기에서 색상 밝기 조절 들어가면은 하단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차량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 있는데, 여기서 ambient를 설치한 곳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center fascia를 만약에 레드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레드로 바뀌게 됩니다. 만약에 우측 도어를 블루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블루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색상이 지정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저희 글로우 RGB 에어에서만 가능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 제품에서는 이 기능은 없고요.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고, 또 원하는 부위에 ambient 끌 수 있습니다. 우측 도어를 끄고 싶다 그럼 밝기를 0으로 해놓으면은 ambient가 꺼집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서 원하는 색상, 원하는 밝기 조절도 다 싹 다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 화면에서 내 취향에 맞게끔 ambient light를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순정 연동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닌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two-in-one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기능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지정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또 ambient 설정은 또 스마트폰 화면에서 또 빠르게, 쉽고 빠르게 컨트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시동을 끄게 되면은 ambient가 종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상 제네시스 G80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